뭐
공격경
공습 경보.
픽픽픽픽픽픽픽픽 십 초
내가 맞아요.
핑미 핑미 핑 핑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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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미.
남으면 십 초 남기고 안 주면 웨슬리 박을
어.
징집 대상을 찾으러 가볼까?
거임. 십 초 남기고 안 죽으면.
어 안 박 십 초 남기고 안 박으면은 이상한 거 박을 거임.
뭐
뭘 막 잠 잠지
이것이 같다. 어 이거 사거리 존나 짧은데? 잠깐만.
아니야, 바스티안 괜찮아.
내가 맞아요.
형이 대신 맞는다고요?
이상
너 좀 맞자니 엎드려.
적군 조합 좀 이,
내가 맞아요.
아, 꿀꿀벌인 줄 알았네.
이 맞아?
꿀꿀별이네 다행히.
플로리안 공인가 보다 저거. 아닌가? 저거 사근인데 뭐지?
사 사근 이론이네.
그러니까 적군 조합 개어려워졌는데?
바스티안 수비하기 좋고요. 제, 제뉴도 나쁘지 않고요. 우리 어차피 막아주면 될 듯 그냥. 어차피 타냐 그 궁 이 차 궁일 것 같은데 준내 그냥 막 막 아몰랑 진입할 것 같은데. 아몰랑 진입 조심하세요.
그냥 휴톤 하나 아이작 하나 섞고 삼 대 삼 시켜. 뭐 잡아줄까? 도일 잡아줄까?
<laughs> 도일 잡아도 괜찮지 근데 사실.
도일 잡아 적군 좀.
근데 도일 잡기 힘들걸? 잡아도 잡으면 좋긴 해.
아니 몰라 해보지.
근데 잡기 힘들걸? 차라리 백 퍼센트 볼 수 있는 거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음.
여기서 백 퍼센트 볼 수 있는 게 없는데 아이작이?
너 니콜은 절대 마주치지 마라. 그러게 그나마 도일이네.
그러니까 그나마 도일 빼고 없어.
니콜, 루드빅, 돌, 타냐? 저기 막 들어온 게 아 루드빅 있구나.
아, 루드빅 들어오고 아마 타냐도 이 차 궁일 거야. 도일 필두로 해서 저 세네 놈은
이런 걸 돈 받고 파는 거니?
타냐, 도일, 플로리안 이 차요.
들어오겠지. 플로도 플로도 이 차네. 플로도 들어오겠네 이거.
나 나 이거 극방 갈게 극방 갈게 그럼.
어, 그 그거가 될 듯.
아 이거는 딜 일 장 가도 의미가 없겠다 이거.
나 여기 왼쪽 넘어가 준다. 이거 사근이라 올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그냥 립 한 줄만 먹고 빠질게요.
어, 그래요? 오인이라서 좀 살짝만 물해도 물릴 거야 분명히.
음 맞아. 이거 바로 물려.
웬만하면은. 왼쪽 시야 조심하면서 올라와. 제뉴가 봐주면서 올라와라. 웬만하면.
얘네 올라갈게 이미.
음. 뒤에 나 내려가면서 먹어도 되니까. 맞다 맞다.
보자.
어, 나갔다.
도일.
얘 다운.
흔적도 돼 돼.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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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흔적도 지금 흔적도. 타냐 타냐 이차공 타냐 이차공 타냐 이차공 타냐 이차공. 여기 물었는데 얘. 나이스. 찐득이 나이스. 파란 찐득이.
아이고야.
네.
와,
한번 버텨봐 한번 버텨봐.
아이고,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좋았, 좋았고요.
땄어 이거.
컷,
나이스 좋아요.
타냐 타냐 컷.
돌 다운.
던졌어요. 얘, 얘, 얘 던졌어요. 얘도 얘 잡기면 던짐. 잡기면 던짐.
아, 형 내가 잡았어.
나이스.
내 진짜 잡았어.
나이스 캐치. <laughs> 야구 좀 해도 되겠는데? 야구 좀 하는 놈인가?
얘 일어나요. 무적이야 이제.
이런 걸 돈 받고
무적 아닌데?
아니 그 그거
파는 거니?
어, 에이,
그 일 번쩍 일어나는 거.
무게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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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추.
에이, 에이, 오케이.
물 밀어요.
얘 이거 밀었냐? 어떻게 밀었냐?
한 명 한 명 보낸 거지 뭐.
루드빅이 밀었어.
타냐, 타냐가 혼자 민 것 같은데? 루드빅인가?
타냐 죽었어 여기서.
아니,
어, 죽었어. 타냐 이쪽에 아, 나, 나,
어, 그럼 루드빅인가 보다.
어디?
뭐야, 이거 스킬 왜 이렇게 맞춰, 이제야. 루드빅 혼자 밀었네. 온다, 애들.
루드빅 제이슨 이거
내리면서. 아, 나 끌렸어요. 고마워요. 나이스. 아, 너무 좋은데? 이러면? 나이스. 아이작 되나? 위치?
와, 저 뭐요? 응애, 나, 나,
저 이 차 공. 타냐 공겼다, 타냐 공겼다, 타냐, 타냐 공겼다, 이거. 내리면서, 내리면서 보나? 타냐 공겼어, 타냐 공겼어.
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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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다.
타냐 잡았다?
뒤에, 뒤에.
나이스.
뒤에 루드빅, 루드빅 나왔어요.
일단 도일 날, 날려놓고.
어, 고민이다, 이거.
타냐 다운인데?
까비.
뒤에 도일.
걔 잡기, 잡기 조심해야 된다, 얘.
도일 돌아요, 도일 돌아요.
아이고, 타냐.
잡기 조심해야 된다. 나이스, 바스티안.
잠깐만.
할만해, 할만해, 오히려.
천천히, 천천히.
나 죽었다, 이거.
뒤에 먼저, 뒤에 먼저 항상.
나 죽었어, 이거.
아이고, 이건 위험한데.
아, 공포 언제까지야, 이거? 일어나야 걸리는 거야?
존나 길어, 저거. 타냐, 둘, 둘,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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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너무 긴데? 이거.
먼저, 걔 먼저, 걔 먼저.
타냐?
아이고야.
플로, 플로 먼저 봐줄 수 있니, 이거? 나이스, 잘 봤다, 이거.
타냐 컷?
나이스.
플로 먼저, 플로 먼저 해줘요.
너 이 새끼.
나이스 때리기.
<laughs>
<laughs>
어디서 자꾸 채찍질을.
야, 근데 걔가 너 상성이야. <laughs> 할 수 있겠어? 아니!
응?
뛰어줘. 나이스, 던진다.
잡아!
던져요.
잡아!
나 뒤 좀 볼게. 루드빅 돈다, 이거.
어.
플레이볼.
이거, 제, 제, 이거, 이거 먼저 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뒤에 봐줘. 뭔 말인지 알죠?
음, 뒤 못 봐, 이거.
응. 바스, 바스랑 딜강 열어줘. 바스랑 그 게이지 딜강.
일단, 일단 들어오는 거, 어, 루드빅.
먹어요, 먹어요. 먹었어요.
어.
막았어, 루드빅 막았어, 루드빅 막았어.
오케이. 루드빅도 먹었네?
도일아만 끊음. 나이스. 나이스.
씨발 새끼, 트루퍼.
아깝다. 나이스.
아이, 저 새끼 또 채찍으로 때려요.
포커싱 해도 돼. 포커싱 해도 돼. 포커싱 해도 돼. 도일 해도 되고, 아니, 거기 해도 돼. 선택. 나이스.
오케이.
제이, 제이 볼게, 제이 볼게, 이거.
루드빅 찾아줘야 된다. 루드빅 찾아줘야 된다.
루드빅 금방 뛰어났어.
루드빅 죽어갖고 나 방금만 나왔을 거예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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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제이랑 아마 루드빅 할 때 마주칠 가능성이 크다, 이거.
근데 제이가 조금 더, 아니, 그 둘 다 비슷하긴 해. 무적기가 있어가지고, 또 루드빅은.
아이고, 저거 뭐요?
쟤 저거 준의 사기라서, 캐리, 캐릭이 사기라서 그래, 확실히.
조심해, 여기.
괜찮아, 살아. 나이스. 아, 잘 물었는데, 이거? 돈이 완전 잘해주는데?
아, 못 보냈다.
잘했다, 이거.
응, 바스도 잘해주고. 아, 지금 잘해, 다 잘해주고 있어. 오, 위험해요, 민재씨. 안 되지, 이놈아.
루드빅 정면.
어디서 기어 들어와, 새끼야. 할만해? 천천히. 자리 잡아가면서.
빠지면서. 어, 나 이거 딸려고 한다, 이거.
아이고, 나 따인다.
괜찮아요? 할만해? 천천히. 아이고, 제이 죽으면 안 되는데.
와.
제이. 나이스, 잘 닦고. 할만해, 너무 할만해.
루드빅 안 보여.
계속해, 계속해.
돌 것 같아. 돌 것 같아 루드빅. 여기다. 루드빅 여기 있어요. 아 죽겠네 루드빅한테 이거. 죽어 이거.
아이고, 봐줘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위험하다, 이러면.
일단 씨 알았어. 루드빅 있는 거 여기.
바스티안 쪽으로 루드빅 간다? 조심. 일 번 건물로 빠져요. 일 번 건물로 내가,
어, 그래야 돼. 루드빅 갔다 여기 봐있지, 루드빅.
어, 내가 일 번 건물로. 오케이.
버려 버려 버려.
휴턴.
이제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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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안쪽으로 던지려고 한다, 아예? 그래?
아니 어, 짤, 다른 애가 없어. 한 명도 없어야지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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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보이래도 되긴 한데. 안 되겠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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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루드빅 아직도 안 보인다?
어, 루드빅 안 보였어.
내가 볼게 이거 계속 볼 거야. 이거 포커싱 할 준비해.
나이스, 좋았는데요?
뭐, 이 새끼야.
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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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다.
넌 뭐야?
뒤에 루드빅.
루드빅 먼저 항상.
아니.
어, 나이스. 잘 봤다. 난 살아. 케어 어디로 갈지 항상.
이거 딸만해.
도일 간다, 도일 간다, 도일 간다, 도일 간다, 도일 간다.
니콜 공캔.
도일 간다.
루드빅 캐피 루드빅 캐피 루드빅 캐피 나이스 컷.
안쪽으로 던져, 이거. 풀로 던졌어, 뒤로. 풀로 뒤로 던졌어. 포커싱 하나.
앞에서 니콜라스랑 에스엠 플레이 중. 오케이, 오케이.
딱 이거.
다시 도일 던진다, 뒤로. 도일 던짐. 정면 아이작이 잘해주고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해도 될 것 같아, 내가.
아이고, 이거 빨리 죽여.
<laughs> 잘하고 있어.
이거 루드빅 계속 돌아.
좋아, 좋아.
루드빅 계속 돌아 루드빅.
너가, 너가 봐, 제이, 제뉴얼이.
어 계속 보고 있어 저거.
잘하고 있어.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
존마네 이거 진짜.
제, 이거 제이가 해주세요. 건물 바스티안. 건물 바스티안.
오, 말고 그냥 저렇게 붙으면 안 되나, 아예?
제,
아 이거 트리플 붙어야 될 것 같아 슬슬.
불안한데? 그러니까.
아 제이 죽었어 제이 죽었어 제이 죽었어 제이 죽었어 제이
루드빅은, 응?
아이고!
죽었어.
어, 뭐에 죽은 거지?
루드빅
트리플 트리플.
아이고, 트루퍼한테 죽으신 거구나.
이거 물어도 될 것 같은데 트리플?
엥? 제일 죽었어.
피가 없어가지고 했을 거야, 아마.
잠깐만.
어, 한번 더 꼬아야 돼, 이거? 더 꼬아야 되는데, 이거? 대체할 거야, 대체할 거야? 줄 건 아니야. 어차피 뭐, 해봤자 뭐, 몇, 몇 초 안 걸려. 십 초만 버티면 되는 거라. 얘네도 다 들어와야 돼서 부담스러울 거야, 여기. 우리가 더 라인 좋아.
아닌데?
제뉴는, 제뉴는 무조건 정면 신경 쓰지 마라.
쟤는,
오케이 오케이. 루드빅 정면에 있고 이거.
어, 확인.
트리플 여기 여기.
아직 피 많아. 반피, 반피. 트루퍼 반피. 트루퍼 반피.
어, 돌 잡고 그냥 뒤로 갈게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오케이 오케이.
아깝다. 트루퍼 돌아간다. 트루퍼 돌아간다. 아이고, 죽었나?
트름 먼저 하자. 트름 먼저.
나이스, 잘 먹었다. 트루퍼 되게 잘 먹었다.
나이스.
제, 제뉴, 제뉴 봐라, 거봐라.
루드빅 여기.
그냥 강 봐, 거기. 나 제뉴 쪽 신경, 신경 아예 안 써. 나이스. 아, 제이랑 제, 바스티안 너무 좋았어요.
뒤에.
이쪽 신경 써주는 거. 최고였다. 원딜로서, 딜러로서 최고의 판단.
저기 형 죽어?
잘 봤습니다.
도와줄 수 있나?
나이스 바스 궁 좋았다.
이런 걸 돈 받고 파는 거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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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제 채찍맨 채찍맨.
없는데?
나이스. 있었어 있었어. 근데 갔어 지금.
쟤네 왜 저기 안 밀었지?
슈뢰딩거의 채찍맨.
채찍맨 너 보고 너 궁 돌리는 거 보고 끊어주러 왔었어. 성장 잡자. 성장 잡으면은 하- 너무 할만해. 쟤 말렸어 지금.
네.
리프트세요.
음, 사근 초반에 못 잡으면 조금 많이 말리긴 함. 이거 어느 정도 딜러진들 성장하면은 계속 물, 물 거거든? 아이작 강 쓰레기 강 박아도 된다. 탱커진이든 뭐든 눈에 보이는 거. 이제 우리 팀 딜러진 조금만 성장하면은 못 나오죠? 우후. 아 아깝다. 왜 안 들어왔지?
뭔가 뭐 물었는데 아이작?
아, 잘 물었는데? 잘 물었어. 잘 물었어. 너무 잘 물었는데? 제뉴는 제뉴는 연기하지 말고 찾을 생각.
아, 아.
어. 제뉴는 연기하지 말고 찾을 생각.
마무 해 조심해.
아이고. 어? 근데 타냐, 타냐 물었는데?
아깝다.
한번
까비, 빠지자, 빠지자.
아, 좋았어.
갈게 내가 뭐.
박센 조심해라. 박센 뒤 조심해라. 지금 쟤 안 보여.
아, 안 들어갈 거구나 이거.
한번 빠지고, 빠지고.
어. 궁, 궁 빠지신 분 먹어라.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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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삼 초 먹어. 가서. 가줄 테니까 먹어. 어차피 너 안 죽잖아, 세림이.
무등이 아니다. 잠깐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바로. 오케이, 오케이. 하면 안 되겠다.
트럭 지금 말해봐.
애들, 애들, 애들 올라 그런다.
어그로 뺄게.
애들 올라 그런다.
어그로 뺄게 이거 한번.
오케이. 어그로 빼도 돼. 라인 정리 한 번만. 그러면 이쪽.
드리기 아파.
잠깐만, 여기 위험해.
잠깐 저 어그로.
지금 위험해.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나이스.
근다.
근다 찾지 말고 개 찾아줘.
오케이.
뭔지 알지? 제뉴는 그냥 개만 신경 쓰면 됨.
어, 빠지면 천천히.
나머지 다 괜찮음.
천천히.
음, 천천히. 뒤로 던진다 얘. 여기 디티 깔았다. 여기 디티 깔았다 얘.
여기 조심해.
이런 걸 돈 받고 파는 거냐?
정면. 정면 위험해 이거. 정면, 정면 위험하다 이거.
음, 제뉴 정면 쪽 여기 여기 둘이야. 내 쪽 흘린다 흘린다 흘린다.
예.
여기 흘린다. 어.
나 안 아파 이거. 나 안 받아도 돼. 안 아파 이거.
어, 괜찮아 괜찮아.
승리.
두 명 날린다 이거. 두 명. 우후. 우후. 찐득이의 범벅이 되어 죽어라.
자, 자기 해봐. 자기 해봐.
찐득이의 범벅이 되어 죽어라.
음?
지금 왜 우리 셋만 말하고 있는 거냐?
잡기 잡기 잡기.
나랑 나랑 순지랑 캐리미만 말하고 있는 거지.
형님 말 다 맞았어.
<laughs>
이건 캐릭터들 신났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만 신났어.
이런 걸 돈 받고 파는 거니?
<laughs>
딜 넣느라 말할 시간이 없음.
너 뭔데? 바스티안?
어, 바스티안 잘하고 있어.
예.
바스티안도 딜러진들 되게 잘하고 있어.
왼쪽 뚫렸, 왼쪽 뚫렸다고 말했다.
정면 정면 봤지? 정면 봤지? 정면 조심.
나 왼쪽 뚫렸다고 말했다.
끈다.
흔적도 없이 궁궁궁궁궁궁궁궁.
아하, 뻥.
까꿍. 한번 살면 살고 이러면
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빠졌고 그러면 쓴 것 같은데 지금?
아, 뒤 좀 볼게요. 뒤 좀 볼게요.
어 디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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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디바요. 여기 볼 생각 하지 말고 디바요.
좀 뺄게요. 저 뺄게요.
정면, 정면, 정면.
네 내려요 그러면 내려요.
붕업 타임, 붕업 타임.
공업탐 오케이 공업탐. 오브젝트 내가 먹어요 이러면.
네.
천천히. 붕어 아무도 없어요, 우리.
확인 확인. 넘어가 왼쪽 넘어갈 때 조심 한번 신경을 써주세요. 어, 근딜이니까 살아나올 것 같긴 한데 혹시나 모르니까. 이거 초반에 왼쪽을 너무 잘 막았어 우리가.
이런 걸 돈 받고 파는 거니?
다 따고 시작해가지고.
뭔가 꼬라지가 여기 루드빅 올 것 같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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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뭐 하나 물었다.
어?
아, 나도 물었어.
근데 자, 자리가 좀 안 좋아. 여기 위험해. 오른쪽 너무 위험해. 저기 냄새 너무 나. 클립은 되게.
우와, 죽나? 나 죽었다?
아 이거 큰일 났다. 그러니까 여기 너무 위험했어 자리가 거기.
돌 개핀디? 아이고, 제이도 죽어버렸네. 바스티안도 죽나?
아유 근데 이거 너무 위험했다. 아이자가 그치?
땡땡.
감히
와, 잘 봐라, 이거.
이게 오인은 실수하면은 터져가지고 게임이
필요하겠군요.
실수 나오면 안 돼.
까비, 까비.
아까 여기 시야 없었는데 너무 막, 막 뛰었어 그냥. help ping 치고 물어줘 물때.
냉냉냉.
음. 오인이라서 사인이면은 뭐 그런 것도 좋은데 오인은 실수 나면 터져서 되게 단단하게 해야 돼서.
너무 빨리 들어갔네.
음, 음.
음.
그럴 수 있어. 아 근데 얘네 클 시간 크면은 또 우리 밀리는데. 사근은 클 시간 주면 안 되는데 원래.
형, 이거 빠져야 한다? 체회?
어
채, 공치, 공치?
보고 있어.
긴.
한 놈이라도 쓰레기 돌리면 괜찮긴 한데. 아 저거다. 안돼 그 공포야. 뭐 어, 보여.
아이고, 또 공포.
다음 타깃은 저놈으로 해야지.
제발 한 번만 더 들어와라. 제발 더 들어와 주세요. 한 번만 더 들어와 주세요 선생님들.
니콜라스 다운?
아깝다. 나이스.
그쪽으로, 중앙으로 루드빅 들어올라 그런다?
오케이. 루드 중앙 이쪽에 있었다. 궁 있나?
예, 예, 맞아.
어, 뭐야, 제이 왜 저기 있어?
아이고.
잠깐만, 제이 왜 저기 있어?
아니?
아니, 제이가 왜 그쪽까지 들어가 있었어? 나 제이 못 봐,
나이스.
가자, 타르타로스.
아 아깝다.
제이를 못 봐버렸다, 이거. 너무 늦게 봤어.
이야, 이거 진짜 무능하구나.
뭐야,
궁. 어, 살았네?
안 맞는데 이거?
이거 잘 봐줘야 될 텐데, 바스티안? 나이스. 잡히는데? 이러면? 찐득이 나올 수 있나? 나이스.
나이스.
잡았는데? 와, 개잘했는데, 바스티안?
와, 잠깐만.
크럼블?
응?
괜- 괜찮아. 어차피
나이스 보자.
잠깐만.
호자 있어. 호자 있어 상관없어. 호자 있어 괜찮아. 호자 일 점 오 인분인데 원래. 호자가 일 점 오 인분이긴 함.
나이스 보자.
나이스. 잘 끊었고. 할만하, 너무 할만하죠? 나이스. 너무 할만하죠? 봐줘야죠. 아이고, 테님이 너 궁 쓰지 말지, 거기서. 연기, 연기가 더 중요한데. 후딜 너무 좋아가지고.
야, 이거 진짜
맞다.
와, 바스티안 잘 먹었다.
무능이구나.
Trooper 가져가자. 못 나올 거거든? Trooper 때려줄 수 있나? 나오면 바로?
어어.
시아터야 할 듯?
응. 라인 정리하고 시야 줍시다.
앞으로, 이거 조금 일부러 앞으로 가서 시작할게요.
라인 정리. 나 여기 볼 거야. 나 여기 볼 테니까 아이작 여기 봐줘 그냥. 여기 라인으로 보면 돼 시야.
냉냉.
여기, 여기 봐주면 좋을 듯.
아니 이 새끼 사십오인데 이 새끼 이거.
아이.
비전 볼게요.
네. 지금 아, 루드빅이 있어서 보긴 해야겠다.
다 먹어간 말해주세요.
딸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에피.
확인.
딸피. 먹었어요.
네. 저 이거 오브젝트 챙기고 와요. 딜러 근딜이 먹을 거예요. 근딜이. 예. 아이고 고라니, 고라니 뭐 상관없어. 딜러가 먹으면 돼 아무나. 루드빅 저기 번지.
어 루드빅 루드빅 번지.
니콜라스 이쪽에서. 애들 보이지 다? 얘네 궁 없는 타이밍이긴 할 거거든? 아까 왼쪽에서 소모해가지고.
이런 걸 돈
이거 그냥 오버 부시고 다 먹다.
있을지.
오버 부시고 다 먹다.
그래도 되긴 해. 그래도 돼. 얘네 건물 못, 못 막어 어차피.
중앙 조심해요 들어갈 때.
어, 중앙 넘어갈 때 조심. 개인은 커도 돼요. 그냥 막 커도 돼. 뭐 우리 정면 신경 안 써도 될 듯. 나이스.
그래, 빠지자.
음.
이런 걸 돈 받고 파는 거냐?
이득 얼만큼 봤어.
많이 봤어 이들. 뒷라인 정리하면은 성장 한 번 더 잡겠다 우리. 성장 잘 돼. 아이 재밌네. 오인 오랜만에 빡빡한 게임 하니까. 뭐 실수는 나올 수 있어.
한 번 더 물고 싶은 듯?
그거 가, 가 와이적 쪽에서 해주자. 하고 싶으면 해야지. 야, 뒤에 나이스 쓰레기? 좋았는데요? 뒤에 해줘요.
잠깐만. 평타.
나이스.
고 고 고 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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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로.
나이스고. 날렸어, 날렸어. 두 명 날렸다, 그냥. 궁, 궁으로 날렸다. 아깝네. 나이스.
오호.
아이고야.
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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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나 개피.
루드빅 다운? 뭐야, 이게?
루드 피었어.
루트비 안 보여, 루트비 안 보여.
요원은
루드빅 여기 있어?
이겠는데요?
아, 거기구나. 아, 그냥.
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했고. 근데 이게 쓰레기가 들어가는 세 명이 있는데?
어림도 없지.
뭐지?
당황했지, 뭐, 저렇게 들어오는 거에.
당했나 보다. 원래 쓰레기 박을 거라 생각 못 하긴 하지. 나라도 못 하긴 했겠다 그건.
형, 루몬.
당연히 막히겠지 생각했을 텐데.
이 정도 업적으로는 턱없어.